선생님.
선생님, 지금 선생님한테 필요한 게 뭔지 알아요?
강렬하면서도 짜릿짜릿한
연애예요. 연애.
선생님 다음 영화는 초대박 날 거예요.
어머, 알이 배겼나 봐.
예.
선생님과 제자 사이에 지켜야 할 선이 있다고!
야, 니네 선생님 진짜 대단한가 보다. 너 같은 이 멍청이 이렇게 만들어 놓고 말이야.
너무너무 행복해.
지금은 너만 보면 영감이 봇물 터지듯 마구마구 나오고 있어.
요리 인생 25년에 처음으로 퓨전 요리에 손을 대셨습니다.
이거야, 이거.
제자들 아이디어 삥 뜯어서 자기 거로 하고 그래?
선생님 어떻게 제 걸 훔쳐요?
너도 내 거 훔쳤잖아!
우린 그런 사이 아니라니까. 서로에게 자극이 되고 영감을 주는 완벽한 파트너라니까.
갑자기 하고 싶어져요.
걔하고 잤지? 좋았어? 이뻐? 하는 생각마다 진짜.
아니, 앉았으면 말고.